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사람 살려. 도와줘요. 불쌍히 여겨줘요. 여기요, 여기. 나 좀 일으켜줘요. 사람 살려. 살려주세요. 살려줘요. 도와줘요. 살려줘요. 사람 살려. 도와줘요. 돈 드릴게. 백 프랑, 이백, 이백 프랑 드린다니까. 여기가 어디요? 나 죽는다. 제가 끼었어요, 제가. 이쪽이요. 여기 있어요. 당신들 누구죠? 무슨 일 생겼소? 사람 살려. 사람 살려. 여기요. 여기요. 여기입니다. 사람 살려. 도와주세요. 당신들은 누구요? 난 눈이 멀었어. 전에는 눈이 아주 좋았다고 한데 당신들 강도는 아니죠? 지금 몇 시입니까? 지금이 저녁입니까? 지금이 저녁이냐고요? 왜 대답을 안 해줘? 좋았지요. 정말 대단했죠. 아, 정말 기가 막혔지. 어느 날 깨어보니 앞이 캄캄하더란 말이오. 운명처럼. 어떤 때는 내가 아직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건 아닐까 착각할 정도입니다. 모르겠어. 묻지 마시오. 눈먼 자에겐 시간관념이 없소. 시간은 눈먼 자에게 자신의 비밀을 알려주지 않아. 내 하인은 어디 있어? 그런데 왜 내가 불러도 대답을 안 했을까? 그럼 그놈이 다치지는 않았는지 가봐 주시오. 둘 다 갈 거야 없지 않소. 당신 친구 보고 가보라고 해보시오. 아, 고약한 냄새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. 뭘 기다리고 있어요? 우선 밧줄을 잡아당겨요. 목이 너무 꽉 조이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한 세게. 그럼 보통 반응이 있지. 그래도 반응이 없으면 얼굴이든 아랫배든 막 걷어차면 됩니다. 아니요. 녀석은 자기 방어할 줄 모릅니다. 또 무슨 일이요? 그럼 럭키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 분명 나는 포조요. 어제라니. 난 어제 아무도 만난 기억이 없는데 내일이 돼도 오늘 누구 만났는지 기억이 안 날 거야. 그러니 나한테 물어봐야 소용없어. 그만합시다. 일어나. 그랬다 칩시다. 이제 날 놓아주시오. 일어나. 그런 건 생각해보지도 않았어. 채찍, 밧줄, 모래, 앞으로! 일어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 그리고 또 가면 되지. 앞으로! 누구한테? 노래를 시키라고요. 하지만 저놈은 벙어리인걸. 그렇다니까 신음소리조차 못 내요. 그 빌어먹을 시간 얘기 좀 그만 꺼내. 지긋지긋해. 말끝마다 언제 언제. 여느 날과 같은 어느 날 저놈은 벙어리가 됐고 난 장님이 됐어. 그러다 어느 날 귀머거리가 되겠지. 어느 날 우리는 태어났고 어느 날 죽겠지. 당연히. 그만하면 된 거 아닌가.
우린 태어날 때부터 무덤에 걸터 앉은 거야. 눈 깜짝할 사이에 해가 비쳤다가 어느새 밤이 오는 거지. 앞으로! 감사합니다.